오늘 전에 한번 갔던 교회에 라면 끓여 먹으려고 들어갔던 건데 예상대로 자기 잘난 척부터 하고 율법과 규정부터 따지고 드는데 무슨 아무 데서나 마음대로 라면을 끓여 먹느니 전기를 마음대로 쓰니 아주 자기가 잘났다고 열심히 따지고 가르치려 드는데 그런 걸 모를 사람이 있냐고. 성경에서 예수님이 금방 간음을 한 여자를 보고 누가 정죄할 수 있냐고 말했듯이, 근데 요즘 신도들은 예수님보다 훨씬 더 의로워서 누가 잘못했니 마음대로 따지고 정죄하고 한다는 거. 자기는 믿음으로 의로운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이 자체가 의로운 것처럼 말하는데, 항상 말했듯이 요즘 교회는 성령이 없고 진리를 모르고 사랑도 없다는 거, 깜깜무식하다는 거, 한결같이 형식주의인 바리새인들이라는 거, 교회는 속이 텅텅 빈 구석밖에 없는 빈깍둥이들이라고, 모두 불태워버려야 할 가라지들이라는 거, 뭐 대부분 이렇다는 거, 다 그런 게 아니고. 사랑이란 게 있다면 교회에 라면 끓여 먹으러 들어갈 상황이라면 어떤 처지인지 짐작이 가지 않을 수가 있는지. 교회에 라면을 달라고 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성경이란 걸, 진리라는 걸 조금만 알더라도 무슨 뭘 잘못했나부터 따지고 드는 게 아니고 먹을 걸부터 <clears throat> 챙겨주러 가야 하는 거 아닌지, 성경을 도대체 공들여 배웠는지, 그리고 여기서 라면 끓는 게, 라면 끓여 먹는 게 적합하지 않으니, 어디 가서 라면을 끓여, 어디 가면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다고 인도를 해주든 해야지. 뭘 잘못했거든 먼저 먹을 걸 주고 배부터 채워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는 뭐 이런저런 규정 같은 게 있으니 뭐 그렇게 나중에 차근차근 얘기해도 충분한 거 아닌지. 하느님의 신도로서 제일 먼저 하느님의 의를 선을 보여줘야 할 거 아니냐고. 야, 성경을 도대체 어떻게 배웠는지. 자기 잘난 척부터 한다니까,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세상에 뭐하러 왔다 했는지를 모르는가? 아, 예수님이 이 세상에는 사람을 섬기러 왔댔지 섬김을 받으러 온 거 아니라고. 근데 신도들은 어떻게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고. 섬기려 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노릇, 자기가 왕노릇, 갑질한다고. 환장하겠지. 도대체 성경 어떻게 배운 건지. 그리고 만약 오늘 거기 교회에 가서 라면 끓여 먹는 게 내가 아니고 자기 자식이나 자기 부모라면 오늘 내한테 한 것처럼 똑같이 했을 건지, 자기 자식, 자기 부모한테는 내한테 잘못을 묻고 따지고 따지듯이 그렇게 따질 거냐고, 똑같이 따질 거냐고. 당연히 따지지 않을 것 같은데. 무엇이 이중잣대인지, 무엇이 율법주의의 위선인지, 바리새인들인지 아주 쉽게 알 수 있지. 이런 간단한 일 가지고도 성경에서 가난한 사람한테 베풀라고 했는데 오히려 가난한 사람한테 무슨 자기네 전기를 썼니 뭐 이래 묻고 따진다는 게, 야, 무슨 손해를 봤는지 따진다는 게 말이 되냐고. 성경에서 그렇게 가르쳤냐고. 하느님은 그렇게 가르쳤냐고. 이거는 세속 사람이 가르친 것 같은데, 세속 사람의 행세를 하는 것 같은데, 하느님의 의의 행세를 하는 게 아니고, 하느님의 선의 행세를 하는 게 아니고, 가난한 사람한테 베풀지는 못하면 망정, 오히려 뭔가 손해봤다고 따지고 드는 게, 이거는 뭐 지옥 가지 못해서 환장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교회는 하느님 소유인데, 전기를 써도 하느님의 돈을 쓴 건데, 교회 사람이 돈을 쓴 것도 아닌데, 교회 사람이 뭐라고 따지고 드냐고. 교회 운영하는 돈이 자기 돈이냐고. 그 신도들 돈이냐고. 하느님 돈이 아니냐고. 아야, 신도들이 자기들이 낸 돈이라서 교회 돈을 자기 돈이라고 생각하는지. 환장하겠네. 아니, 신도들이 돈을 낼 때 그걸 하느님을 바친 돈이라고 말하지 않는가? 하느님한테 바친 돈이 하느님 돈이지 왜 자기 돈이냐고. 교회에서 뭐 운영되는 모든 돈 다 하느님 돈인데, 내가 돈을 써도, 교회에서 돈을 쓸 때도, 전기를 쓸 때도 하느님 돈을 쓴 거고 하느님 전기를 쓴 건데 자기네들하고 뭔 상관이냐고.
환장하겠지. 요즘 교회 신들 이렇게 무식하고 무지하다니까. 오늘은 교회를 하나님 것을 안 보고 교회를 완전히 자기네 속으로, 자기네 무슨 자기네 집처럼 자기네 속옷처럼 본다니까. 어? 하나님이라는 게 없다니까. 말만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돈을 쓴 게 뭐가 문제냐고. 아, 율법주의자들은 이렇게 성령도 없고 진리도 모르고 지혜도 없는 빈각둥이들이라는 거. 이웃을 자기처럼 사랑하라는 말은 그냥 방귀처럼 여긴다는 거. 자기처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자기하고 자기 집 식구뿐이라는 거. 자기 가족밖에 없다는 거. 즉 이건 신앙인 아니고 그냥 말로만 하나님을 믿고 실제로는 행위로는 그냥 이 완전 세속 사람이라는 거. 신앙이라고 아무 상관없다는 거. 나도 이런 빈각둥이 교회 신도들이 바글바글하고 이런 빈각둥이 교회 신도들한테 무슨 밥도 얻어먹지를 못했는데 오히려 자기가 더 잘한다고 가르치려 드는 걸 보면 내가 이런 사람들한테 설교할 가치가 없는 것 같은데 다들 지옥으로 뒤지든 말든 자기가 똑똑해서 똑똑한 선택을 한 건데 그래도 누군가는 진심으로 배울 사람이 있길래, 진리를 찾는 사람이 있길래 그 누군가가 단 한 명이라도 그 한 명을 위해서라도 설교를 계속 하고 있는 건데 어차피 구원받을 사람은 소수라는 거, 소수일 뿐이라는 거. 성경에서 분명 말했듯이 천국의 길도 좁고 문도 좁아서 찾은 사람은 적다고. 그냥 이건 대놓고 천국 간 사람 소수라는 거. 다수 사람들은 천국 가지 못한다는 거.